오! 우와! 와, 떨어질 뻔했어, 씨.
I wanna love you like in movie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팔월 십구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삼 분입니다. 지금 이제 오늘 이곳 포인트는 어, 열 시? 열 시 한 이십 분? 삼십 분에 만조인 걸로 알겠는데, 지금이 가장 적절한 피딩 타임인 것 같고 바람만 좀 잦아들었으면 좋겠네요. 일단 전에 잡았던 그곳 자리에 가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맞바람이네. 이 바람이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낚시가 안 될 것 같은데. 와, 여러분 이거 먹물 자국 보세요. 와, 이거 생긴 지 얼마 안 됐네. 어제, 어제, 어제 오늘 것 같은데. 자, 포인트 옮겼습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십칠 분. 저 먹물 자국 보니까 심장이 쿵쾅쿵쾅 뛰는데요. 저 바로 앞에서 잡았네. 아, 저 사람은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여기는 아까 포인트와는 다르게 뭐 바다 상황은 괜찮네요. 바람도 딱 좋고, 뭐 기대를 갖고 한번 첫 번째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아, 벨트도 많네요. 메리야? 전갱이야? 전갱이 같네. 오, 생선들도 많은데 이거 뭐야, 뭔 생선이야? 다시 세 번째 캐스팅. 왔습니다. 왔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왔습니다. 와, 쭉 당겨가네요. 와, 사이즈 괜찮습니다. 와, 와, 쭉쭉 당겨가네. 나이스. 와, 쭉쭉 당겨가네. 와, 딱 떴습니다. 와, 아따.
보자. 사이즈가 자풀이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바로 이렇게 나와주네요. 한 네 번째 캐스팅인가요? 와, 사이즈 괜찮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사이즈 괜찮아요. 아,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이거를 어디다 놓나. 어휴, 깜짝이야. 잠깐만 기다려. 아이고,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꽉 안고 있네요. 아하이. 꽉 안고 있네, 이놈 새끼. 어, 알았어, 잠깐만. 어, 먹물 쓸 것 같아. 엄청 화나 있는데? 아따, 고구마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기분 좋네요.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게 나와주고. 아, 쭉 들고 가네. 와, 이거지. 이 맛에 하지, 이 맛에. 아. 아따, 사이즈 괜찮? 우와, 와, 떨어질 뻔했어, 씨. 어휴. 오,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안 들어가. 이거 안 들어가. 오케이. 일단 순놈 한 마리. 아, 실하다. 순놈이라 약간 암놈 한 마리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가-, 다시 그 방향으로 한번 똑같은 애기로 던져보겠습니다. 한번 기대를 갖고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덟 시 이십, 아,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이고요. 저녁 일곱 시 삼십삼 분. 만조는 찍고 한 두 시간 전에 만조 찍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오늘은 무늬를 볼 수 있을지 저번에 잡았던 포인트라 한번 기대를 해보고 시작해 볼게요. 아이고, 테트라는 항상 조심, 진짜 조심해야 돼. 어, 만조 찍은 지 얼마 안 돼서 수심은 아직까지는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너무 덥습니다. 지금 습하고. 지금 이 포인트에서는 조사님이 없네요. 저밖에. 우선 첫 번째 캐스팅에 별다른 반응도 없었고 이빨 자국도 없고. 네, 두 번째 캐스팅. 뭐야 이거. 아이, 깜짝이야. 쓰레기. 이런 쓰레기. 네, 세 번째 캐스팅 가겠습니다. 약간 우로 물이 흘러서 왼쪽으로 좀 던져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는 멀리 갔고, 자, 바닥에 찍은 것 같거든요. 그땐 다시 여유줄을 감아주고 침질 한번 해주고 jerking. 그 다음엔 미세하게 dragging 하다 보면 툭 걸리는 느낌이나 끈적한 느낌 혹은 줄을 당겨감, 요 한 세 분류 정도의 입질 파악법이 있습니다. 이번엔 좀 높게 액션 주고 다시 여유줄 감아주시고 dragging. 어쩔 땐 높게 치고 어쩔 땐 짧게 치고는 그냥 본인 마음대로 하시면 되세요. 그냥 그날 그날 그냥 편한 대로. 반응 없으면 다시 액션. 일단 따라오는 것도 안 보이고 이빨 자국도 없고. 자, 네 번째 캐스팅. 일단 뭐든 물고기든 오징어든 떨어질 때 먹잇감을 포착하고 사냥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떨어질 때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반응이 가서 빨리 오니? 왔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한 마리 왔네요. 오케이, 나이스. 한 마리 왔습니다. 아, 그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 잠시만. 애기 사이즈. 그래도 첫 시작이 좋네요. 딱 지금 피딩 타임이라 어, 한두 마리 정도 더 노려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반응이 없어서 요 색깔로 요 얘기로 한번 해볼게요. 어? 이빨 자국 하나 났네요. 돌, 돌에 부딪힌 건지 이빨 자국인지 모르겠네. 오늘은 딱 열 시까지만 하고 퇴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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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가져갔습니다. 아, 갈라고 하니까 딱 오네. 이것도 사이즈는 좀 작아 보입니다. 갈라고 하니까 딱 오네. 이거는 줄을 받고 쭉 당겨갔습니다. 일단 두 마리. 어, 아까 거보다는 사이즈가 괜찮네. 감자긴 해도. 요거는, 아니, 감자는 아닌데? 요거는, 어우, 감자는 아닌데? 잠시만. 감자 사이즈는 아니다. 고구마 정도 되네요. 와, 몸이 쌌다, 이거. 요건 그 약간 실하네. 두 마리 들어가서. 지금 얘기가 천원짜리 얘기인데 제가 일단 세팅을 해놨어요. 근데 <laughs> 천 원짜리 에기 치고 가성비도 좋고 에기에 이제 무늬들도 반응을 잘 해주고 일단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천 원짜리면 요새 에기 가격보다 엄청 싼 거죠. 싼 편이고 이 정도 입질에 뭐 비싼 에기는 안 부럽지 않네요. 오늘 와서 계속 요, 요 천 원짜리 에기로만 사용을 했거든요. 약간 실험 삼아 사용을 해봤는데 뭐 비싼 에기 사용하는 것과 뭐 별다른 차이점은 없어요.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아까 잡았던 방향으로, 약간 오른쪽 방향으로 이번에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물 갖고 올걸. 아, 갈증나네. 이 에기 낚시 체력 조절을 잘 해야 돼요. 체력 소모가 어마어마한 낚시라. 따라오는 녀석들이 있을 텐데 이건 밑걸린 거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딱 쫙 가져가네 이거. 와, 와, 쫙 가져가네. 세 마리. 와, 액션 주자마자 쫙 가져가네요. 어우, 바로 앞에서. 와, 어우, 힘 조금 쓰네. 요거는, 어우, 요건 사이즈 조금 된다. 어우, 오오오, 오오, 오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는 야포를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 어, 이건 사이즈 꽤 된다. 와, 이거는 괜찮네. 와, 이거는 고구마 정도 될 것 같아요. 일로 와봐. 요거는 고구마 사이즈 정도 될 것 같아. 오, 컴온, 컴온, 컴온. 컴온, 컴온. 일로 와. 잠시만. 어. 오케이. 오케이. 컴온, 컴온. 기다려, 기다려. 어, 이건 사이즈 조금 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를 고구마 사이즈 하나. 이거는 세 번째 오징어인데 이거는 입질 더 시원했어요. 난 순간 쫙 가져가길래 생선 입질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와우, 어우, 완벽한 고구마. 오케이. 아, 앉아서 해야겠다. 어, 또 땡겼다 놨습니다. 한번 가져가다 놨습니다. 와, 또, 또, 또. 와, 아, 놓쳤다. 한 번 더. 아, 아깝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씨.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사이즈가 작네요, 그래도. 이번에도 감자 사이즈. 아, 그래도 마리수. 아, 총 네 마리네요, 오늘. 아, 오늘은 이렇게 만족하고 갈까요? 아, 재밌었다. 야, 보십니까? 여러분들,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In this.